예, 반갑습니다. 직접민주연대 대표 연성수입니다. 음, 저, 죄송한 말씀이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박 선생님을 잘 몰랐습니다. 제가 한 일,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인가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헌법 역사 기행을 하는데 그때 박창선 선생님하고 아드님이 오셨어요. 그 조그만 그 학생인데 아주 그냥 쾌활하게 재밌게 놀고 말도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어디서 저렇게 귀여운 학생이 있을까? 누가 저렇게 아이를 잘 키웠을까? 아, 그러고 이제 궁금했었는데 박자 선생님이 아버님 얘기를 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 저렇게 훌륭한 할아버님이 있었으니까 그 밑에 아주 그 착하고 씩씩하고 귀여운 손자가 컸구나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박 선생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 제가 이제 민주화운동을 시작한 지가 올해 벌써 따져보니까 오십 년째가 됐어요. 그동안 남영도 가서 고문도 받고 뭐 등등 그걸 겪었는데 최근에 조금씩 몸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허리가 아파가지고 다리에 통증이 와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걸 이제 겪어보니까 이게 고문 후유증이 슬슬 생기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고 아직도 할 일이 많은데 때로는 이게 좀 그 힘들고 귀찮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최근에 종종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박 선생님 묘소 앞에 와서 서보니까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하는 좀 생각이 들고 좀 각오를 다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전에 어, 젊었을 때 결혼식장을 가, 가보면 이 이제 부부끼리 싸우다가도 결혼식장 한번 갔다 오고 나면 정신이 바짝 들어서 열심히 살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이 저한테 또 하나의 그 새로운 계기가 될 것 같아서 박 교수님한테 굉장히 고맙습니다. 올해가 새로운 백년이 시작되는 이제 첫 해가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백 년을 시작하면서 어, 굉장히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기분이 좋기도 합니다. 이 한미, 미국이 인도태평양 조약을 만들어서 중국과 대립하면서 또 하나의 신냉전 체제를 시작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보다 보니까 그 미국 네오콘에서 신북풍 공작을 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총선 전후 전쯤 해가지고 그 미, 북한을 자극해서 북한이 미사일을 쏘게 하고 그걸로 한번 정국을 흔들겠다, 이런 속셈이 있다는 걸 여러 번 들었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그 미국과 중국하고 패권 전쟁에서 그 중국의 남방을 막기 위해서 미국은 사흘이 걸린 전쟁을 시작하고 있어요. 거기에 일본과 한국과 이끌 끌어들이지 않으면 지게 생겼어서 한국 내에 친미 정권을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작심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 올해가 좀 혹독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행히도 북한이 핵을 잘 갖고 있어서 역으로 본다고 치면 올해가 평화협정을 맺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북에서 막 이렇게 대단히 전략적 무기를 개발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게 제가 보기에는 미사일을 쏘가지고 그 미사일이 그 미국을 넘어서 저쪽 그 바다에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치면 북한이야 남한은 원래 그 핵공포에 떨었으니까 별로 겁을 안 먹는데 미국 사람들 엄청나게 겁을 먹을 거예요. 그럼 그 순간이 평화협정이 틀어지는 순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걸, 그걸 막기 위해서 그게 된다고 치더라도 남한 정권을 잡지 못하면 미국의 전략은 흐트러지기 때문에 남한 정권을 바꾸려고 무지하게 애를 쓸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